어, 저희가 작년 대비해서 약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그리고 요 다음 보시는 자료가 굉장히 재미있는 자료인데, 어, 우리나라 식품의약품 안전처에서, 어, 발표한 자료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도에, 어, 업체별로 건강기능식품을 수입했던 현황입니다. 얼만큼 그 회사들이 수입을 많이 했느냐. 어, 저희가 이 위로 등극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일 위는 당연히 뭐 매출액이 많은 한국 암웨이가, 어, 일 위로 돼 있고요. 저희가 이 위로 돼 있습니다. 어, 일, 이, 삼, 사 위가 이렇게 네트워크 업계이기도 하고요. 어, 오 위 이상서부터는 일반 업계입니다. 뭐 노바렉스나 뭐 종근당 건강 이런 쪽도 다 있고요. 그래서 나머지 방판이나 일반 식품, 일반 회사도 이렇게 건강기능식품을 외국에서 많이 들여옵니다. 아, 그런데 저희는, 어, 이제 독일에서 대부분 다 들여오는 제품이죠. 아, 그래서, 어, 백 퍼센트 독일에서 제품이 들어오다 보니까 저희가 이 위로 등극을 한 그런 아주 엄청난 결과를 낳았습니다. 자, 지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아, 그런데 왜 제품들이 안 나오냐. 예, 지금 이겁니다. 어, 지금 뷰티도 지금 티엔에이, 어, 현재, 어, Temporary Not Available, 지금 단품 상태죠. 어, 그리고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는 이 갤렁핏도 이 단품 사태입니다. 저희가 이제 A 클래스, B 클래스 제품 중에서, 어, A 클래스 제품은, 어, 파워 칵테일, 리스토레이터, 뭐 액티바이저를 A 클래스로 하고, B 클래스를, 어, 뮤노겐, 뷰티, 갤링핏, 뭐 이제 젤슈츠 뭐 이런 제품들이 이제 B 클래스로 제품을 하고 있는데, 어, B 클래스 제품 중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저희가 예상했던, 어, 주문한 숫자보다도 훨씬 많은 지금 수요가 지금 발생을 해서, 어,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다 단품이 되고 있습니다. 어, 내일부터, 내일부터 뷰티는, 어, 단품을 시작을 합니다. 내일부터. 그리고, 어, 모레 글피죠. 어, 금요일부터 갤렁핏을, 어, 단품 판매를 하는데, 이번에 준비된 갤렁핏이 그렇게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저희가 약 한, 한 사, 오만 개 정도를 확보를 한 다음에 이걸 풀자 이렇게, 어, 약속을 했는데, 지금 한 고정 한 반 정도밖에 되지는 않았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번 달에 들어오고 또 다음 달에도 또 들어올 예정입니다. 지금 독일 공장에서도 지금 비상 걸렸습니다. 저희 한국에 이 갤렁핏 공급하느라고, 어, 뭐 원료 수급부터 해서, 어, 다른 나라에서는 갤렁핏이 지금 출시가 안 돼 있는 나라들도 있고요. 어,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갤렁핏이, 어, 순간적으로 이렇게 빨리 자리를 잡은 나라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어, 그만큼 참 무릎이 다들 좀 불편하신지, 어, 어쨌거나 어, 갤런핏이 많은 분들에게, 어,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어, 그래서 하여간, 어, 이십 일부터 열한 시부터 단품 판매를 합니다. 이 단품 판매를 할 때, 야, 열한 시부터 하니까 내가 열 시 반서부터 들어와야지 하고 열 시 반서부터 오픈을 하게 되면, 어, 오픈을 하는 그 건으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열한 시에는 들어가게 되면 더 늦어집니다. 이번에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그 코로나 백신 예약하느라고, 어, 뭐 저녁 여덟 시에 오픈을 한다, 뭐 일곱 시 반에 들어간 사람들 때문에 또 여덟 시가 늦어지기도 하고 뭐 이런 현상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열한 시 오픈이면은 실질적으로 열한 시에 딱 들어오시는 게 가장 빠릅니다. 아, 괜히 열 시 반, 열 시 사십오 분에 들어왔다가, 어, 더 늦어질 수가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음, 그거는 뭐 비에이 티켓도 마찬가지 그런 개념입니다. 모든 것이 저희가 어, 시간에 딱 오픈을 할 때 그때 들어오시는 게 가장, 어, 효율성이 좋, 좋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 뷰티 얘기가 나왔으니까, 어, 뷰티는 이번 달, 어, end of month 월말 프로모션에도 뷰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단품이, 어, 꼭 필요하신 분은 단품을 내일, 내일서부터, 어, 구입하실 수가 있고, 어, 또 오 플러스 일이 월말 프로모션으로 저희가 이십오 일서부터 월말 프로모션을 준비할 계획입니다. 이번 월말 프로모션은 뷰티 오 플러스 일이, 어, 저희가 지금 한, 한 오천 세트 정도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어, 파워 칵테일 주니어 제품도 천 세트 한정으로, 어, 월말 프로모션을, 어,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어, 또 공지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구 비즈니스 센터가 오늘 조금 전, 어, 열 시, 어, 열한 시에 오픈을 했습니다. 지금 벌써 한, 어, 삼십여 분 정도가, 어, 이렇게 다녀가신 거로 지금, 어, 파악이 됐는데요. 조금 전에 보고가 왔는데, 어, 장소는 예, 보시는 것처럼, 어, 반월당역에서도 가깝고 경대병원역에서도 가깝습니다. 그 중간 지점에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이제 주소 또 이제 확인을 해 보시고, 어, 대구 비즈니스 센터의 그 내부의 모습들을 보시면 이렇게 아주 깔끔합니다. 어, 깔끔하게 저희가 딱 시간에 맞춰서 준비를 잘했습니다.
원래 이렇게 비즈니스 센터 오픈을 하게 되면 뭐 커팅식도 하고, 어, 또 현지에 있는 리더분들을 모셔서, 어, 또 좋은 덕담도 나누기도 하고 비전 공유도 하고 또 떡도 같이 나눠 먹어야지 이게 전, 뭐 진정한 오픈식이 될 텐데, 지금 뭐 코로나 상황이다 보니까 뭐 음식은 못 먹는 거는 말할 것도 없고, 어, 모임 자체가 지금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오픈을 하고 그대로 닫아두기는 좀 그래서 일단은 오픈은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구경만 한번 해보시고 대신에 어, 여기에서 미팅이라든지, 어, 세미나는 당분간은, 어, 진행이 되지 않음을, 어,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후에는 이제 저희 광주 비즈니스 센터도 빠른 시간 내에 오픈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라도 우리 소르고 회장님의 이 비전, 약 한 이 분 정도 되는 동영상인데, 어, 시청하시면서, 어, 저희 피엠이 가지고 있는 비전에 대해서 공유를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Diese Idee Prävention, Menschen helfen zu können, gesund zu bleiben, ein gesünderes Leben zu leben, fand ich faszinierend. Und diese Faszination hat mich auch nicht mehr losgelassen. Und ich habe die klare Vision für mich gesehen, die Chance, die wertvollsten Produkte zum Erhalt und zur Förderung der Gesundheit in den Markt zu tragen. Und ich bin damals auf Direktvertrieb gestoßen und fand schon damals die Idee faszinierend. Diese Möglichkeit, sich die Zeit frei einzuteilen, selbstständig zu sein, ohne großes Risiko. Keiner fragt danach, ob ich jetzt Mann, Frau, wie jung ich bin, ob ich gerade Studium angefangen habe, welche Ausbildungen ich vorher hatte. Es gibt wirklich jedem eine Chance, egal aus welchem finanziellen oder sozialen Hintergrund man gerade kommt. Und es zahlt leistungsbezogen. Also P M International ist ein Unternehmen, das ich geplant habe, nicht nur für uns, sondern auch für unsere Kinder und für die Generation, die danach kommt. Ein Unternehmen, das sich die Zielsetzung gesetzt hat, die innovativsten und wertvollsten Produkte zur Förderung der Gesundheit, Schönheit und Fitness in den Markt zu tragen, und das weltweit. Es geht vor allen Dingen um Lebensinhalt. Es geht um Lebensfreude, es geht um Lebenslust und es geht um Lebensqualität. Das sind die Werte, für die es sich wirklich lohnt. Die höchste Qualität, das innovativste Unternehmen, Premiumvertrieb, das ist auch eine Verantwortung für uns. Unser Kunde ist der Premiumkunde. Einmal zurückgeben an die Branche, was die Branche mir gegeben hat. Die nächste Generation finanziell freier Menschen schaffen. Das Geschäftsmodell Network Marketing ethisch, richtig, geradlinig leben und auf die nächste Generation übertragen. Ich helfe Menschen mit den Produkten für ein gesünderes Leben, ein erfüllteres Leben. Ich helfe ihnen mit dem Geschäftsmodell für Zusatzeinkommen, mehr Lebensfreiheit, mehr Spaß im Leben. Und das ist schon die ganze Idee.
네, 회장님의 비전을 공유를 하셨습니다. 어, 처음 이 비에이를 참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피엠의 약자는 이게 프리미엄입니다. 어, 프리미엄 제품, 또 프리미엄, 어, 회사, 또 프리미엄 사업자분들이 모이셔서, 어, 저희 피엠을 구성을 하고 있음을 말씀을 드립니다. 어, 지금 보시는, 어, 그림이, 어, 아이엠엠 인센티브 투어, 어, 이공이일. 자, 이공이일을 논하기 전에 이공이공부터 사실은 좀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저희가, 어, 피엠 본사에서 직접 운영하는, 어, 이 인센티브 그리고, 어, 이제 세미나 여행이, 어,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어, 매년, 어, 삼월에 이제 월드 투어를 하고요. 유월에, 어, 아이엠엠 인센티브를 하고 World Management Congress를 하고, 그리고 바로 이어서 이제 피티 Recognition을 하죠. 그리고 십이월에, 어, 지금, 어, 베를, 요번에는 이제 베를린에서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만, 어, 십이월에 Winter Leadership Seminar, 어, 이렇게 총 네 가지의, 어, 큰 행사가 있습니다. 물론 World Management Congress를 끼면은 이제 다섯 가지의 행사죠. 그 행사에 이제 항상 소르그 회장님이 참석을 하시고, 어, 전 세계 주요 리더분들이 참석하십니다. 근데 이게 저희 코로나 때문에 작년 이천이십 년 삼월에 월드 투어를 다녀온 이후부터는 all stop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이천이십 년 인센티브 투어는 지금 여행 바우처로, 어, 지금 지급이 됐고요. 어, 이천이십일 년도 금년도 겁니다. 금년도 인센티브 이 대상자가 육백육십팔 명이 나왔습니다. 어, 근데 이분들께, 어, 또 travel voucher, 여행 바우처를 제공하기는 조금, 어, 아직까지 쓰-, 아, 못 쓰신 분도 계시고, 그래서, 어, 이번부터는, 어, 직접 이제 현금 지급을, 어, 팔월 삼십일일서부터, 어, 지급하기로 결정을 했죠. 이미 다 공지가 지금 나간 상태입니다. 자, 이분들 육백육십팔 명, 어, 한 분 한 분 다 호명은 드릴 수는 없지만, 어, 지금 육백육십팔 명, 어, 아이엠엠 인센티브 여행에, 어, 참여를 하시는, 하셔야 되는 분들이, 어, 대신에, 어, 백삼십만 원의, 어, 보상금을, 어, 받게 됩니다. 어, 저희가 이 아이엠엠 인센티브 여행은, 음, 이천십구 년 유월에 암스테르담을 저희가 다녀오고 이천이십 년도를 행사를 못했죠. 어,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 겁니다. 네. 자, 다음은 이제 피티 recognition입니다. 피티 인정식인데, 어, 말씀드린 것처럼 유월에 아이엠엠 인센티브를 다 가시고 World Management Congress를 한 다음에 피티 분들이, President 팀 분들이 어, 프랑크푸르트에서 이제 니스로 갑니다. 남프랑스 니스로 가서 지금 보이는, 어, 이 크루즈에 탑승을 해서, 어, 센트로페, 어, 회장님의 그 별장이 있는 센트로페에 가셔서 인정식을 하는 삼박 사일의 일정입니다만, 어, 지중해를, 어, 여행하면서 크루즈 여행을 하는 정말 환상적인 꿈의 여행입니다. 물론 이 프로그램은 러브 패키지가 적용이 돼서 부부가 함께, 어, 참여를 하실 수 있죠. 이번에도, 어, 저희가 이천이십 년 칠월 여행이 연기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어, 유럽에서는, 어, 두바이에서 행사를 진행을 했는데, 어, 도저히 저희 지금 아시아권에서는, 어, 어디든지 여행을 갈 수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이천이십 년 작년 칠월 겁니다. 작년 칠월까지 피티 recognition 달성자 백오십일 명에게, 어, 저희가 팔월 삼십일일에, 어, 이백육십만 원의, 어, 보상금을, 어, 드리게 됩니다. 자, 이 보상을 받으시는 피티 recognition 참여하시는 new 피티 이상 분들이십니다. 어, 지금 보시면 뭐, 어, 실버 챔피언 리그인 김시온 사장님도 계시고요. 어, 또 얼마 전에, 어, 챔피언 리그가 되신, 어, 손수영 사장님도 계시고요. 어, 또 많은, 어, 리더님들이, 어, 사실 이 피티 recognition에 가셔야 되는 분들인데, 어, 정말 너무너무 아쉽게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 사실 이 코로나 상황에 크루즈를 타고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모인다고 하면은 너무너무 조금 위험스러워서, 어, 저희가 당분간은, 어, 크루즈 여행은, 어, 자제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여기 유두금 사장님도 계시네요. 네, 유두금, 포항에 있는 유두금 사장님, 또 많은, 어, 리더분들이 이제 피티 recognition에, 어, 참석을 하실 대상자분들인데 참석을 못 하셔서, 어, 지금, 음, 이백육십만 원에 약 이천 유로의 보상금을 받으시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번 피티 recognition은 어디서 하느냐? 자, 이건 이천이십이 년도 겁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도, 어, 피티, 어, recognition 일정입니다.
어, 두바이에서, 어, 이천이십일 년도와 이천이십이 년도를 합쳐서 두바이에서 개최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도는 이미 이백육십만 원의 보상금이 지급이 됐고, 이십일 년도, 금년도와 내년, 어, 피티 recognition을, 어, 이곳 두바이에서, 어, 지금 할 예정입니다. 아무래도 크루즈는 너무 위험스러워서, 어, 두바이에서 계획을 했는데, 두바이 최고의 호텔에서, 어, 저희가 지금 본사에서 직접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들은, 어, 지난번, 어, 유럽에서, 유럽에서는 최근에 이제 델타 바이러스가 막 창궐하기 전에 그 사이에, 어, 백신을 좀 많이 맞고, 어, 이제 이 두바이에서 행사를 했었습니다. 아, 그래서 약 한 이백 명 정도의 피티 분들이 참여를 했는데, 저희가 구월 달에 가려고, 어, 준비를 하다가 바로 이 델타 바이러스라든지 이런, 어, 사고가 더 터져서, 어, 저희서부터는 이제 연기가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내년 칠월에, 어, 두바이로 여행이, 어, 일정이 잡혀 있음을, 어, 알려드립니다. 이 두바이는 이제 이천십구 년, 어, 사월 달에 이미 에이펙 미팅 때 한번, 어, 다녀왔습니다. 당시에는 우리나라에서 한 여덟 분 정도 리더분들이 에이펙 리더분들이 되셔서, 어, 두바이를 다녀온 경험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비행시간은 한 열 시간 정도 되기도 하고요. 어, 뭐, 전 세계에서 두바이에서 최고 좋은 호텔에서 호캉스와 여러 가지 액티비티를 즐기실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상과 같이, 어, 여러 인센티브, 그 다음에, 어, 지금 이미 공지가 됐지만, 어, 윈터 리더십 일정들도 공지가 돼서 십이월 중에는, 어, 코로나 상황이 조금 진정이 돼서 꼭 다 모여서, 어, 윈터 리더십을 서울에서 개최할 수 있기를, 어, 희망합니다. 자, 이제, 어, 이번 칠월에, 칠월에 달성하신, 어, 리더님들을 축하해드리는 시간 드립니다. 자, 칠월 아이엠엠 분들이 총 백육십이 명이 나-, 어, 탄생을 하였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명성 사장님서부터 쭉 전체 백육십이 명의, 어, 아이엠엠이 탄생을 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어, 아이엠엠을 달성하신 리더님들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브이피입니다. 브이피는 한 달에 이만 오천 포인트죠. 그리고 이제 브이피부터가 이제 confirmed의 개념이 어, 두 번 해야만이 이제 브이피로 제대로 인정이 되고 모든 혜택이 이루어지는 걸 알고 계시죠? 어, 자, 이 브이피 달성은 이번 칠월 달에 어, 사십이 명이 어, 마흔두 분의 어, 저희 리더님들께서 어, 달성을 하셨습니다. 자, 김경숙 사장님부터 홍지숙 사장님까지 다시 한번 브이피를 달성하신 리더님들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저희 그 보상 플랜을 유심히 보시게 되면 이 아이엠엠, 브이피, 이브이피가 어, 달성하는 그런 어려움보다는 어, 보상의 조건들이 굉장히 어, 좀 많이 있음을 많이, 많은 리더님들 그렇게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만큼 가성비와 어, 아주 그 리더님들이 이 중간급을 굉장히 강화시킨 그런 보상 플랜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제 다음은 이제 이브이피입니다. 한 달에 어, 오만 포인트를 달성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이브이피 분입니다. 이번 이브이피 분은 총 열여섯 분이 탄생을 하였습니다. 어, 권용순 사장님부터 시작을 해서 어, 한상남 어, 사장님까지 총 열여섯 분의 어, 이디피 분이 탄생을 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어, 아이엠엠, 어, 브이피, 이브이피를 달성하신 리더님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관련된 핀, 어, 배지, 그리고 어, 인증서는 어, 등록된 주소로 저희가 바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President 팀입니다. 어, 지금 한 달에 십만 포인트를 달성을 하시면 이 President 팀에 도달을 하시게 되는데, 이번에 총 세 분이 탄생을 하였습니다. 한 분 한 분 사진을 보면서 어, 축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President 팀입니다. 네, 김신자 사장님, 어, 축하드립니다. 예, 두 번째 President 팀 사장님입니다. 문명애 사장님 달성을 축하드립니다. 어, 세 번째, 어, President 팀 사장님 홍영건 사장님 달성을 축하드립니다. 어, 이상과 같이 이 세 분의 President 팀 사장님이 나왔고요. 이분들은 이제 칠월 달에 됐으니까 이제부터 계속 유지를 하시게 되면 내년 두바이에는 어, 참여 대상이 될 수가 있는 분들이십니다. 어, 이제 한 분의 어, Silver President 팀 사장님이 어, 탄생을 하였습니다.
실버 President 한 달에 이십만 포인트 윤정숙 사장님, Silver President 팀 사장님, 네, 다시 한번, 어, 달성을 축하드립니다. 네, 이상과 같이, 어, 인증식을 모두 마치고, 어, 모쪼록 코로나 상황이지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이 아이비파이브 항상 미팅 전에는, 어, 이 아이비파이브를 입에 뿌리시고 그리고 편안하게 그리고, 어, 새로운 파트너분이나 또 주변에 있는 파트너분들께도 권할 수 있게끔 저희가 투 플러스 원의 프로모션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제 투 플러스 원을 하시게 되면 하나의 또 기부, 어, 아이비파이브가 돼서 저희가, 어, 지금 장애인 체육회라든지 여러, 어, 꼭, 어, 저희 많은 면역력이 필요한 곳에 저희가 한 개씩 지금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벌써 기부가 한 오백 개 이상 벌써 기부가 지금 나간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눔의 비즈니스, 어, 피엠 비즈니스, 그리고 모두가 건강한, 어, 피엠이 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당부 말씀드리면서 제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수원에서 사업하고 있는 플래틴 프레지던트 팀 최은겸입니다. 저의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릴 수 있게 되어 참 기쁩니다. 제가 어떻게 피엠 사업을 해왔는지 저만의 원칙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무리하게 매출을 일으켜서 사업하는 것은 저에게도 저의 downline 파트너 사장님들께도 모두 크게 무리를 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만든 직급과 조직은 어느 시점에서는 반드시 무너지게 됩니다. 원칙을 가지고 천천히 건강하게 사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는 피엠 사업은 오토십 숫자를 천천히 늘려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것은 오토십 삼 개월 관리입니다. 저는 처음 소비자 한 분이 오토십을 주문하고 나면 이십사 시간에 전화로 확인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잘 드셨는지를 물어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분이 어떻게 드셨는지를 물어보셔야 합니다. 잘 드셨는지를 물어보면 모두 다 잘 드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확인해 보면 리스토레이트를 아침에 드시고 파워 칵테일을 밤에 자기 전에 드시는 경우도 있었고, 액티바이저를 세 가지 제품에 한꺼번에 섞어 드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을 통해 피엠 제품을 구매하신 분들께 올바른 제품 섭취 방법을 알려드리는 것은 당연한 의무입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에 제가 그분을 직접 만나러 갑니다. 전화도 드리지만 직접 대면했을 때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두 번째 만남은 전산의 날입니다. 본인이 스스로 피엠 홈페이지를 통해서 제품을 구매할 수 있도록 구매 방법에 대해 교육합니다. 또한 피엠티비 앱을 설치해드리고 피엠 인터내셔널 코리아 공식 유튜브 채널을 즐겨찾기해서 이분이 직접 회사와 제품에 대해 충분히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해 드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진정성 있는 연락과 관리를 통해 삼 개월 후에 첫 오토십이 끝나고 이분이 충성 고객이 되거나 사업자로 성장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한편 저의 downline 파트너 사장님들을 위해서 구체적인 목표 계획에 대한 노트를 만들었습니다. 다섯 개의 레그의 명단을 작성하여 downline이 형성되는 과정을 눈으로 볼 수 있게 했습니다. 또한 매일 아침에 그날 연락하고 싶은 다섯 명의 이름을 적게 하고 긍정적인 자기 암시를 하도록 했습니다. 효과는 확실히 있었습니다. 손으로 적으면 목표가 분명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저는 파트너 사장님들께 사람을 저축하라는 말씀을 자주 드립니다. 이 업계에 있으면 같은 네트워크 마케팅 업계에 있는 사람들만 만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인간관계 폭이 외려 좁아집니다. 그래서 일부러 시간을 내어 주변의 다른 사람들과 식사를 하고 그분들을 통해 새로운 사람들을 소개받고 인맥의 외연을 확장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장은 이분들이 피엠 사업을 하지 않으시더라도 이, 삼 년 후에 가입하여 큰 사업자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끊임없이 사람들을 만나서 교류하는 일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저는 피엠을 만난 것은 운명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피엠 사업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가치는 롤프 소르그 회장님의 정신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더 나은 삶을 영위할 수 있게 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은 가슴 뛰는 저의 비전이기도 합니다. 피엠 사업을 하면서 보람 있는 것은 저의 삶과 많은 파트너분들의 삶이 변했다는 것입니다. 자유롭고 행복하게 일을 하고 서로를 존중할 수 있는 그룹 문화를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
우리나라는 인적자원이 거의 전부인 나라이기에 훌륭한 네트워크들이 전 세계로 사업을 펼쳐서 거기서 벌어온 돈이 우리나라에 소비된다면 나라 경제에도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런 꿈을 같이 나눌 수 있는 분들과 더불어 큰 성공을 이뤄가겠습니다. 저는 이 꿈을 이루기에 이천이십일 년 구월까지 최고의 직급인 챔피언스리그 달성을 목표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